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10개 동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3동을 지어놓은 상태예요. 여기 5동, 6동이고요. 그 맨 앞에 1동을 지어서 1동이 잘 안 보이죠? 네, 맨 앞에 1동을 지어서 총 3개 동을 현재 지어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끝에 동, 여기 6동은 아니고 요 가운데 5동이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5동 조금 특가로 저렴하게 준비됐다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10개 동, 부지 보시면은 요 옆에 부지, 요 뒤에 부지도 다 10개 동 예정되어 있는 부지입니다. 부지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단지로 10개 동 예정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이쪽은 단지길이네요. 예, 단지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필로티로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 하실 수 있게끔 안쪽까지 깊숙하게 준비가 되거든요. 안쪽까지 깊숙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편안하게 안쪽까지 주차하실 수 있게끔 좀 벙커 같은 느낌으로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테라스 타입과 복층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 거거든요. 하루는 테라스, 하루는 복층, 각각 이틀에 걸쳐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 기준층, 테라스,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오늘 복층 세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바닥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테라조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3칸, 그리고 키 큰 장 쪽으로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키 큰 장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위에 3칸, 아래 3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위에 3칸, 아래 3칸, 총 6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운데 매립 선반. 그래서 양옆으로 3칸 3칸 총 6칸입니다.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하프티엄 시공은 양옆으로 다 해놨습니다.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 색상으로 시공이 들어갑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벽면, 복도 벽면이 타일이에요. 예, 타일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복도 쪽으로 복층 올라가실 수 있게끔 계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안쪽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거실은 동향과 남향을 끼고 있습니다. 동향, 남향. 그래서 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이 양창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끔 뻥뻥 뚫려 있는 느낌도 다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뭐 막힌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동향과 남향을 끼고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실링팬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넓으니까 실링팬까지. 그리고 아트월도 다 대형 타일 마감입니다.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쪽으로 소파자리도 보시게 되면은 뭐 편안하게 이쪽에 뒤쪽에서도 햇살 잘 들어오니까 소파자리 편하게 6인용 소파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실폭을 보면은 4m 50입니다. 4m 50 거실폭으로 여유롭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이 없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주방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고요. 보시면은 앞쪽에서 식사를 하시는 공간이 아니고요. 옆쪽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판이 블랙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옆쪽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3구 쿡탑. 네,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그리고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냉장고도 따로 제공이 되는 것 같아요. 뭐 냉장고 빼지 않겠죠? 냉장고도 이렇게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가 제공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상부장이 없고 환기창을 크게 뽑았어요. 네, 상부장 없이 환기창을 크게 뽑았습니다. 대신에 이 주방 앞쪽으로 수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앞쪽, 주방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 4칸입니다. 거실장 같은 느낌으로 네, 주방 상부장 없이 이쪽으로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거실장으로 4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근데 양문형 냉장고 2개는 안 들어갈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보일러실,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바깥쪽은 재활용품 같은 거 편하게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 뒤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안방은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입니다. 와, 넓다 이건 아니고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안방도 다 양창 시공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처럼 쓰실 수 있고 드레스룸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 그렇게 생각보다 넓은 편은 아니네요. 그리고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드레스룸 공간 안쪽 활용하실 수 있게끔 서랍장하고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울만 시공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거울만. 자, 그리고 안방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제가 측정을 해볼게요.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그래도 뭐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안방은 3400에 3400에 3300 사이즈, 안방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네요. 11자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와 드레스룸 공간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이 들어가서 꺾이네요. 예, 들어가서 꺾이면은 뒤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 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거울로 보시게 되면은 거울 뒤쪽으로 해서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샤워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입구 쪽으로 해서 중간방 작은 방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먼저 왼쪽에 두 번째 방부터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방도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도 여유롭게 거기다 붙박이까지 시공이 들어가네요. 붙박이는 3칸입니다. 붙박이 3칸 한쪽으로 이게 튀어나오는 붙박이가 아니어서 좋아요. 예, 매립 붙박이어서 편하게 키 큰 장으로 이렇게 3칸이 시공이 되면서 거기다 방 사이즈는 방 사이즈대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자, 사이즈는 2700에 2700에 2900입니다. 그리고 붙박이가 3칸이 시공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 옆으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방 사이즈가 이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기 때문에 이 뒷공간이 생겨요. 예, 복층 올라가는 계단 뒷공간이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쪽도 그리고 붙박이 두 칸 시공해놨거든요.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자녀분들 방은 좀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안쪽 공간, 드레스룸 공간 빼고요. 제가 여기 벽체까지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사이즈는 3400에 3400에 2800입니다. 3400에 2800. 그리고 붙박이 두 칸과 드레스룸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세 번째 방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두 번째 방 바로 옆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파티션 하나 쳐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게 이제 기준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거실 복도 쪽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항상 수납 공간, 그렇게 수납 공간이 제공이 돼요. 팬트리처럼 잔짐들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 수납 공간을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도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진 않습니다. 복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 손잡이도 있습니다. 손잡이 잡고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게끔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오면은 생각보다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진 않습니다. 자, 올라오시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복층도 층고가 높습니다. 복층 구조는 거실, 복층 구조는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 그리고 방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방은 총 4개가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일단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은 벽걸이 에어컨. 간단하게 요리하실 수 있게끔 보조 주방 조그맣게 2구짜리 인덕션과 싱크볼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 생각보다 근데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근데 소파 자리를 이쪽으로 준비해 주셔야 돼요. 왜냐? 콘센트가 여기 있어요. 네, TV는 이쪽으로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월패드도 준비가 돼 있고요. 그래서 소파를 반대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테라스만 나가실 수 있게끔 왔다 갔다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폭이, 자, 복층의 거실폭은 3800입니다. 예, 3800으로 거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무난하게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뭐 요 정도면은 편안하게 거실, 복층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테라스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복층에는 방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자, 복층 방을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층고도 높아요. 제 키가 175입니다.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자, 방에도 벽걸이 에어컨을 시공을 해놨고요. 요 붙박이가 생각보다 깔끔하게 여기 붙박이가 이런 식으로, 와, 복층 방에는 붙박이 웬만해서 시공 잘 안 하거든요. 붙박이가 아래쪽도 다 수납 공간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복층 방이기 때문에 복층 방 생각보다 넓습니다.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층고도 높고 방 사이즈가 거의 거실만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사이즈는 4200에 4500. 방이 굉장히 넓게 빠졌어요. 복층방. 에어컨도 시공이 되어 있답니다. 자, 이렇게 복층에는 방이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에서도 샤워하셔야죠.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층고도 없습니다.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거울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층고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키가 크신 분들도 복층에서 샤워하시기 편하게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복층 구조 준비되어 있고요. 자, 저희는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도 정말 좋습니다. 거실에서 진출입할 수 있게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 깔끔하게 타일 마감입니다. 바닥 타일로 마감했어요. 방수포도 아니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외부 시설로 전기 시설 그리고 수도 시설이 다 외부로 빠져 있습니다. 조금 뻥뻥 뚫려 있는 느낌. 와, 뒤에 이런 개방감도 정말 좋습니다. 근데 이게 콘크리트 벽체에 쌓아서 올린 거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은 개방감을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다 큰, 키 큰 어른이신 분, 키 큰 어른분들만 이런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니고요. 그렇게 너무 넓지도 않고 알맞은 사이즈로 깔끔하게 테라스, 복층 테라스 같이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